안녕하세요. 오늘의 커피는 트로이스 커피 로스터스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로스터분께서 볶아주신 커피입니다. 모모스 커피에서 수입된 브라질 생두이고요. 디비놀란디아라고 읽는 게 맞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지역에서 생산되었고 시티오 피날지오라는 농장의 카투아이 내추럴 프로세싱된 커피입니다. 사실 시티오 다 또레 농장만 잘 알고 있었고 피날지오 농장은 이번이 첫 만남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커피는 일본에 위치한 글리치 커피에서 제공하는 brewing guide를 레시피로 삼아 내려보았습니다. 따뜻하게도 그렇고 아이스도 그렇고 참 호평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dosing량도 십오 그램 내외로 적기 때문에 경제적이기도 하고 카페인에 있어서도 부담 없이 커피를 내리기에 좋아 보였습니다. 레시피는 저도 사진으로 전달받았던 것이라서, 어, 아래 블로그 링크에 좀 더 디테일한 설명을 남겨놓겠습니다. 오늘의 커피는 커피는 십오 그램을 사용하였습니다. 추출수는 평창수를 팔십육 도로 가열하여 이백육십 그램 사용하였고요. 분쇄도는 디팅 팔공사 기준 칠 점 오 번 분쇄도였습니다. 여기서 저는 그 글리치에서 제안하는 이 분 삼십 초 추출 종료가 딱 맞더라고요. 뜸들이기로 칠십 그램의 물을 붓고 스푼으로 세 번 교반, 그리고 삼십 초가 되면 백사십 그램, 일 분 이십 초가 되면 오십 그램, 그리고 이 분 삼십 초에 물이 모두 빠졌습니다. 그 이번 모모스에서 제공하는 이번 커피에 대한 생두의 노트는 stone fruit, orange citrus, caramel, black tea, well balanced, clean입니다. 생두가는 만 원 초반대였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어, 그리고 로스터께서 제공해주신 노트는 오렌지, black tea, 밀크 초콜릿입니다. 오렌지와 black tea가 공통으로 들어있는 노트인데, 어, 제게는 정말 과육을 씹는 듯한 새콤달콤한 시트러스 계열의 산미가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오렌지를 까보면 한 조각에 흰색 껍질을 걷어내면 나오는 그 알갱이 같은 과육 있잖아요. 따뜻할 땐 그런 시트러스 계열의 초반 산미가 한 움큼 튀어나오고 그 이후로는 홍차같이 깨끗한 여운으로 커피가 마무리되는데 정말 클린하더라고요. 이 커피가 식어가면서는 이런 산미톤이 완전히 가라앉는 것은 아니지만, 어, 좀 더 튈 법도 한데 정갈해지면서 초콜릿 혹은 카카오 같은 느낌이 여운 근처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꽤 화사하게 시작해서, 어, 진한 달콤함과 카카오의 깔끔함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전반적으로 생두 가격 대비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 정도면 산미를 즐기신다면 데일리로 즐기기에도 손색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
해서 이 커피를 좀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 있다면 어, 데일리로 한 이백 그램이나 백 그램 근처로 어, 즐겨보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 브라질 커피가 참 요즘 맛있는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음, 여러분들도 맛있는 커피 한잔 하시면서 한 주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